안녕하십니까 자루 여러분, 꽃가루망치입니다. 국민의힘 2차 경선 이후에 일어나고 있는 비하인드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공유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통 승리가 아니신 우리 홍준표 후보님, 그렇지 않아도 정말 심기가 엄청나게 불편하겠구나 라고 생각했더니만 아니나 다를까 탈당을 뛰어넘어 그냥 정계에서 은퇴하신다 그러네요. 끝까지 좀 도와주지. 어쨌건 탈당을 하셨지만 선거가 완전히 끝날 때까지 정권이 이재명에게는 넘어가면 안 된다는 마음 똑같다고 믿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 주실 거라 믿어도 되겠습니까? 믿겠습니다. 안철수 후보는 역시 착하신 분이네요. 예, 그의 배우자께서 저희 남편은 참 착한 사람이에요 라고 말씀하신 것과 똑같이 겸허하게 결과를 받아들이면서 의원직 계속 유지하시면서 이재명에게 정권이 넘어가는 것은 끝까지 막겠다. 본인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은 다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동훈 후보가 문제인데요. 역시나 다를까 본인이 1인이 되더라도 한덕수 총리와의 단일화에는 찬성할 수 없다는 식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 해당 행위라고 그러네요. 그게 해당 행위입니까? 본인 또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굴러온 돌인데, 그래서 큰 역할을 처음부터 바로 맡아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 입장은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다시 굴러올 돌에 대해서 이렇게 거부 반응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그런 식으로 대통령이 되셨고, 정말 제대로 되고 미래를 진짜 지향하고 본인의 잘못을 제대로 성찰한다 그러면 외부 인사라도 정말 유력하고 나라를 맡길 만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 과감하게 그에게 선봉장 자리를 내줘야 되는 것이 정말 정정당당한 모습이 아닌가, 제가 한동훈 후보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끝.